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문제 십오 번 행정소송법상 피고 및 피고 적격에 관한 문제입니다. 행정소송법은 뭐 한 많으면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까지는 아니고요. 뭐 물론 뭐 단독 문제로 나오는 경우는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되는 거고, 지문에 섞여 나오면 답이 없어요. 특히 대상적격의 문제, 행정행위인지 아닌지 판단, 원고 적격의 문제, 그죠? 그런 문제 섞여 나오면 뭐 몇 개 나온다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중요한 것들, 그런 딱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안 중요한 건 구별하기가 어렵죠. 출제자 입장에서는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그죠? 오히려 학생들이 틀리라고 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행스럽게 행정소송법은 조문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적어도 한두 번은 읽어보시면 눈에 익을 거예요. 물론 비전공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용어들이 많고, 또 행정소송법 팔 조에 들어가면 민사소송법과 민사집행법을 준용하도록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사소송법 지식도 조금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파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계속 그 대학원에서 행정법을 뭐 공부하고 박사 수리하고 애들 가르칠 때부터 저는 기본적으로 행정법의 발전은 행정소송에서의 내용에서의 발전이에요. 거기를 기반하지 않으면 행정법을 이해하지 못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또 그렇게 배웠고 그런 관점에서 외국 서적을 읽으려고 했고 판례도 그렇게 보려고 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행정 총론할 때 이해되지 않는 파트, 조금 어렵다는 파트, 좀 복잡하다는 파트는 전부 행정소송법에서 다 문제가 되고 논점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어요. 예, 결국 권리의무 관계를 확인하는 거잖아요, 법적으로는. 그러면 결국은 법적 분쟁을 얘기할 거고, 법적 분쟁은 기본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법원의 판결, 유권적인 법률 해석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책으로 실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이제 그게 이제 여러 가지 따지면 법조 이론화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제 교수하고 판사는 즉 변호사라든가 실무가들은 일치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얘기하면 이론적인 것보다는 마이스터죠. 실무가죠. 이렇게 조선시대 중인적 신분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 보세요. 십오 번 이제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피고경정이죠. 피고 및 피고경정 십삼 조, 십사 조 이제 주로 문제 내겠고요. 피, 행정법상의 피고는 제가 말씀드렸죠. 머릿속에 공법과 사법관계에 대한 기본적인 학설의 발전상, 학설의 발전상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법적 이론과 실체법상의 어떤 법, 입법의 형태들을 따라서 발전한 거지. 그러니까 역사적 발전 배경에 따라서 나온 거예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돼요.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한 학설은 저번에 말씀드렸고, 이제 문제는 이제 피고 경정에 관한 거죠. 주로 피고는 어떻게 될지 딱 알 거고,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행정소송법 그 뭐죠, 세무사 시험 하면서 자세한 것들은 다루고 있으니까 거기 필요하신 부분 참조하시면 돼요. 자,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제 지문 설문 보도록 하시죠. 피고와 피고 경쟁하는 법조문을 적은 거예요. 공부하실 때 피고 적격은 누구로 한다? 말씀드렸죠. 원래는 피고는 누가 해야 돼요? 법인이 해야 되죠. 법인이. 법적, 법적으로 사람인 사람. 그게 뭐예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해야 되죠. 근데 우리는 십삼 조에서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을 피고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십삼 조의 의의는 뭐예요? 소송상의 편의, 원고의 편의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권한이 승계된 때 또는 처분청이 없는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가 나와 있는 거죠. 그건 또 지문으로 나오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피고 경정이 나오는데, 피고 경정 나오면 머릿속에 항상 생각해야 될 거, 그죠? 임의적 당사자 변경, 당사자 변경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죠? 당사자 변경, 원고 변경할 거냐, 그죠? 그럼 피고 변경할 거냐? 우리 법률에 보면 피고 경정이라 그러죠. 두 개를 규정하고 있어요. 원고가 잘못 지정한 케이스, 그죠? 원고가 잘못 지정한 케이스, 피고를 잘못 지정한 케이스. 두 번째, 소 종류의 변경으로 인해서 피고를 변경할 필요성이 있는 경우, 두 개만 규정하고 있어요. 그럼 또 팔 조 이 항 가가지고 민사소송법 규정에 의한 피고 경정도 가능해요. 근데 그건 출제되지 않을 걸로 보여져요. 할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왜냐면 낼 것도 많은데 거기까지 쫓아가면서 구급에서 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행정법상 피고 경정과, 그죠? 민사소송법 피고 경정의 차이점은 어디냐? 왜 제가 이걸 설명하냐? 뭐 책에는 써 있는데 다 그렇게 보셔도 좋은데 법률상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건 다 있으니까 출제할 수도 있다는 거죠. 다른 점 해가지고. 왜냐하면 피고 경정의 요건 해가지고 민사소송법에 있는 요건을 다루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골라내, 골라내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십사 조 보세요. 잘못 지정한 태로 원고 신청해서 결정으로 피고 경정을 허가할 수 있다. 일 항에 돼 있죠. 원고 신청만이에요. 법원의 직권이 아니에요.
자, 원고 신청과 제가 말씀드렸죠. 법원의 직권은 어떻게 하냐? 소장에 관련돼 있는 부분, 소장에 관련돼 있는 부분은 법원이 직권으로 할 수가 없어요. 왜? 소장의 작성과 제출은 누구의 책임이에요? 소장을 제출하는 원고의 책임이기 때문에 법원이 직권으로 하지 못해요. 법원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건 어디서부터요? 집행정지부터 시작해요. 집행정지부터. 그 소장의 제출과 작성과 제출은 원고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관련된 부분들은 원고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피고는 촉구만 할 수 있어요. 촉구. 그걸 뭐라 그래요? 성명권의 행사라 그러죠. 성명권 행사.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직권으로 할 수, 물론 따라서 외울 수 있어요. 법조문 보고. 아, 법, 당사자의 신청이 필요한 케이스, 당사자의 신청뿐만 아니라 법원이 직권으로도 할 수 있는 케이스, 그 법조문 보면 돼요. 결국은 나중에 보게 되는데, 기본적인 이해 패턴은 뭐냐? 소장에 관한 사항은 전부 어떻게 한다? 소장에 관한 소송 행위들은 어떻게 한다? 당사자 신청이 우선이라는 거죠. 거기에 공익적 요소가 포함되면 뭘 들어간다? 법원의 직권을 포함시킬 수 있다. 이렇게 법률, 법조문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피고 경정은 소장에 관한된 부분이죠. 어떻게 하겠어요? 법원이 직권으로 해주면 안 되죠. 더구나 원고가 피고를 잘못 지정한 케이스잖아요. 그죠? 법원이 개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 어느 편에 편을 둘 수 있는 거잖아요. 한편에 쉽게 중립적인 재판을 허용하지 못하는 케이스죠. 그죠? 근데 이십육 조 민법보조 잘못 지정이 분명한 때죠. 큰 차이는 없고요. 일심 법원의 변론을 종결할 때까지. 그죠? 십사 조는 그 말 없죠. 원고 신청에 따라 결정으로 똑같죠. 왜냐, 원고 신청이고 피, 결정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다만 피고가 본안의 준비서면을 제출하거나 준비 변론한 뒤에는 뭐예요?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해요. 그럼 하나는 나오죠. 행정법상의 피고 경정은 일심 법원에 하나는 다 틀려요. 맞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법 조문에 관해서 잘 안 외워진다. 그러면 법조문 갖고 여러분이 한번 출제해 보세요. 피고 경정 갖고 출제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당연히 외우게 되어 있어요. 나는 객관식에서 지문의 선택이 있어서 항상 헷갈린다. 그러면 여러분 직접 한 일요일 같은데 좀 쉬-, 원래는 쉬는 날인데 쉬지 마시고 하루 이틀 투자해서 출제해 보세요. 한 열 개만 출제해 보면 아, 대충 이렇게 된다. 그래서 기출문제하고 법조문 출제된 거 비교해 보세요. 그럼 아, 교수님들 어떻게 출제하는지 논점들이 보여요. 그런 작업이 선행돼야 돼요. 그냥 앉아서 아, 강사들이나 인강에서 듣는 거 얻어먹어야지 이러면 결국은 편견을 넘기 어려워요. 왜냐면 강사들은 절대 여러분이 합격할 정도의 백 퍼센트를 강의하지 않아요. 무슨 말 아시겠어요? 자본주의 마인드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생각하셔야 돼. 그거. 여러분이 붙기를 바라는 마음은 간절한데 자기가 갖고 있는 전 실력으로 강의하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힘들어. 그럼. 힘들어서 이 생활을 오래 못해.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힘들어 죽어 죽어. 제가 하루에 강의 아홉 시간 해봤는데 술밖에 생각 안 나고 절대 못하겠다. 그래서 저는 하루에 세 개, 세 시간, 네 시간 이해는 안 해. 옛날 학교 강의할 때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죽어 죽어 그 다음날까지 힘들어요. 기가 빠진다 그러죠. 사람이 허해진다는 거. 그거 한번 느껴보셔야 돼. 자, 이해되셨죠? 질문 보겠습니다. 일 번. 취소에서 원고가 처분청이 아닌 행정관청을 피고로 잘못 지정한 경우 몇 조? 십사 조죠. 법원은 성명권을 행사 없이 소송요건을 불비로 소를 각하할 수 있다. 안 된단 말이에요. 물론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잖아요. 느낌도 꼭 성명권을 행사해야 돼? 그죠? 성명권은 어디 있어요? 민사소송법에 있어요. 근데 또 그 규정을 쓰면 여러분이 괜히 외울 것 같아서 그건 뺐어요. 왜냐면 그건 몰라도 아, 성명권이란 게 있구나. 그죠? 사안의 논점들을 할 때 법원이 개입함이, 쉽게 변론주의에 개입함이 없이 일정한 부분을 시사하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죠. 성명권도 어떻게 잘못 지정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법원은 반드시 뭘 해야 돼요? 성명권을 행사해서 소송을 지해야 되고, 성명권을 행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원고가 피고 경정을 하지 않으면 정당한 피고로 피고 바꾸지 아니하면 그때 각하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피고 적격은 소송 요건에 관한 부분이죠. 직권조사사항이고 공익적인 부분이에요. 그죠? 자기가 고칠 수는 없어도 경정 바꾸라고 촉구를 할 수 있다. 그걸 성명권이라 하고, 성명권의 행사를 법원의 의무와 재판관의 의무로 규정하고 있는 게 판례의 태도예요. 보시면 될 거예요. 있는 판례 중에 중요한 것들 다 뭐 여러 개 있는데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들은 썼어요. 판례는 기본적으로 최근 걸 위주로 써요. 최근 걸.
그리고 중요한 판례들은 과, 과거에 의미 있는 판례들은 다 게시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번 보십시오. 소 종류에 따른 피고 변경 있다 그랬죠? 십사 조, 아니 십사 조가 아니라 이십일 조인가요? 거기에 피고 경정이 필요한 케이스가 있죠? 그 케이스에서는 어떻게 돼요? 소 변경, 뭐죠? 원고 오지정에 따른 피고 경정의 절차를 준용하도록 돼 있죠? 근데 아시지만 원, 피고 경정에 따른 파트들은 이렇게 소변경에 의한 케이스들은 어떻게 돼요? 소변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교환적 변경이에요? 추가적 변경이에요? 이게 이제 민사소송법 지식이 필요하죠. 교환적 병, 변, 변경만 허용한다는 거죠. 즉 구소취하 신소제기. 그죠? 구소취하 신소제기. 그래서 허용하지 않죠. 예비적 추가적 형태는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돼 있어 좀 어려운 판례죠. 그 다음에 법률상 예비적 추가적 변경을 허용하고 있는 케이스 어디 있어요? 사정 판결 삼 번 보시면 국가배상 어떻게 되죠? 그죠? 제 국가배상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피고를 누구예요? 국가 또는 공공단체죠. 항고소송의 처분의 위법성 다투는 피고는 누구의? 행정청이지. 이런 경우를 빼놓고는 교환, 교환적 변경이 원칙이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 번 보시죠. 행정청이 지시에 행, 하급 행정청이 자신의 명의로 처분을 했다면 당해 처분은 취소돼서 지시를 내려 상급 행정청이 피고가 된다. 틀린 말이죠. 왜냐하면 십삼 조 보시면 피고는 누가 될 수 있어요? 처분을 한 행정청. 그러면 처분을 했다는 말은 처분청이 되는 거죠. 처분을 한 행정청. 그럼 처분을 청이 되기 위한 요건은 뭐냐? 법정 보시면 그죠? 의사를 결정해서 표시를 하도록 돼 있죠. 외부에. 그죠? 그럼 외부에 표시한다는 뭐냐? 문서로 한다는 거죠. 문서. 원칙은 다른 전자결재 방식도 있으니까 원칙은 문서로 한다. 그럼 문서로 하면 어떻게 하냐? 서명하고 날인해야 된단 말이죠. 발신 명의. 명의하면 어떻게 돼? 관인을 찍거나 서명해야 되죠. 그게 행정의 효율 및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가 돼요? 처분 명의인이 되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자신의 명의죠. 처분 명의. 다 법조문 알려드렸어요. 행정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법률은 많이 나오죠. 뭐 언제 나왔어요? 법규문서, 지시문서 할 때 효력 발생일 기준, 제소기간 할 때 나왔어요. 기억해 두세요. 공고문서, 지시.
깔끔하게 정리됐죠? 사 번. 피고대 행정대우 맞죠? 아니더라도 의사를 실질적으로 결정하는 기관이 포함된다. 아니죠. 대외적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게 삼 번과 사 번은 같은 지문이에요. 같이 해결할 수 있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